자, 육 회 백일 번 문제 시작합니다. 어, 이 자리 비어져 있는데 너는 사랑해야 된다 무엇인가를, 자, 그는 사랑했다 무엇인가를, 자, 그것이 현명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가짜 주어. 자, 진짜 주어는 뭐냐면 이것이 진짜 주어. 어쨌든 목적어야. 그지? 이 자리에 뭔가를 채워줘야 되는데 쌤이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너는 사랑해야 된다. 너 자신을, 너 자신을, 너 자신을. 이 말을 쓰고 싶으면 우리 다 같이 뭐 쓸까? 유어셀프. 오케이. 자, 그는 사랑했습니다. 그는 사랑했습니다. 그 자신을. 그러면 자, himself를 쓰면 될 것 같아. 그지? 자, 그러면 자, 현명하다, 현명하다, 현명하다. 뭐를 사랑하는 것을? 본인 자신을. 남녀노소 불문하고 본인 자신이라는 표현을 쓸 때는 우리가 oneself라는 대, 재귀 대명사를 쓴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 한번 볼게. 자, 그것은 자, 그것은 가짜죠. 그것은 현명합니다. 자, 그것이 무엇이냐면 to부터 문장 끝까지가 전부 다 진짜 주어다. 알겠지? 자, 그러면 준비를 시키는 것이 현명한, 준비를 하는 것이 현명해. 준비를 시키는 것이 현명하다. 누구를? 본인 자신을. 정답 D번, 오케이? 자, 본인 자신을 준비시키는 것이 현명하다. <clears throat> 은퇴를 위해서 투자함으로써 연금에, 그지? 어. <clears throat> 자, 백이 번 가자. 어, 쌤이 전치사 플러스 명사 무시, 전치사 플러스 명사 무시하면 그 어떤 그 어떤 지원자도 그 어떤 그 어떤 지원자도 will 동사 원형이야. 그지? 자, will 다음에 조동사 다음 동사 원형이 와야 되니까 자, 십 번부터 제껴버릴게. 자, 그럼 다시 한번 그 어떤 지원자가 본인이 고려를 하거나 고려를 되는 거나 둘 중에 고민을 하자. 자, 어떤 지원자가 고려를 합니까? 고려가 되어집니까? 고려를 되어지는 거야. 그지? 어, 그래서 지원자가 고려되어지는 거기 때문에 be 피피로 끝난 거는 얘도 아니야, 얘도 아니니까 정답 B번. 그러면 해석하면 그 어떤 지원자도 자, 고려되어지지는 않을 겁니다. 무엇이 없이는? 그러지 삼 년간의 어떤 관련 경력이 없으면 안 될 겁니다. 그지? 자, 백사 번 가자. 자, 조직하는 것은 자, 동사 찾자 시작. 요구합니다. 동사. 자, 무엇이 필요하니까 목적어 자리에서 협력을 요구합니다. 하자. 자, 백칠 번 가자. 자, 보면 자, 그는 제일 최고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일 회에서도 했던 기억이 나지만 얘는 최상급의 뉘앙스가 풍길 때는 그가 최고라 그러면 그가 최고라 그러면 정말 그보다 더 나은 사람이 나오면 어쩔 건데 이래 된 거야. 최상급이 나오면 무조건 범주를 줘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그 어떤 범주 내에서 이 사람이 최고인 거야. 그런 것처럼 자, 그가 최고다 그러면 지원자도 중에서 자, 지원자도 중에서 그럼 여기서 정답 에이비씨가 다 된다. 알겠지? 자, 뜻은 뭔데? 그렇지. 중에서 이번 지원자들 중에서 그 사람 최고인 것처럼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 어떤 도시가 선택을 한 거야. 이 어떤 회사를 앞으로 짓기 위해서. 자, 그러면 아, 열여섯 개 회사들 중에서 굳이 열여섯 개의 회사들 중에서 이 어떤 시가 이 시가 선택을 했다는 이 회사를, 그치? 그래서 얘는 중에서가 어울리니까 정답 A번 하는 거예요.
자, 넘어가자. 자, 그러면 백구 번 갑니다. <clears throat> 자, 볼게. 자, 나는 원합니다. 음. 아, 감기 걸려가지고. <clears throat> 자, 얘는 전치사 자리다, 그지? 음, 전치사 자리로서 나는 갔습니다. 나는 갔습니다. 자, 여기 있는 얘네들은 다 무슨 자리? 전치사 자리라고 한다. 그래서 이벤트 전에 나는 갔습니다. 이벤트 전에 나는 갔습니다. 이렇게 되는 얘는 전치사로서 뜻이 뭔데? 전에고. 자, 나는 갔다 한 시간을 갔다가 어색하지? 어떤 기간이 나오는 거야. 한 시간, 이틀, 삼 일이라는 기간이 나와. 어, 나는 한 시간을 갔다는 게 말이 안 돼. 이런데 전에라는 전치사가 있을 때는 해석하는 방법이 어떻게 되냐면 일 번 그리고 이 번 그리고 마지막에 삼 번 얘를 해석하는 거예요. 그럼 다시 한번 해석하면 나는 갔습니다. 이벤트 한 시간 전에 갔습니다. 전에란 전치사 다 외우도록 하세요. 자, 그럼 좋아. 육 다시 백구 번 문제를 가면 어떤 쇼의 대변 이 직원이 전화를 했답니다. 어, 모든 참석자들에게 한 달을 전화를 할 수는 없잖아. 자, before가 나와. 그지? 해석 한 번 더 하자. 이벤트 한 달 전에 전화를 했던 거야. 알겠지? 왜요? 왜요? 그러니까 확인하기 위해서요. 이렇게 된 거야. 자, 육 다시 백십 번 가자. 어, 이거에 따르면, 보고서에 따르면 이 어떤 회사는 is 뭐냐면 하나의, 그러니까 회사들 제작 업체들 중에서 하나입니다. 자, 그럼 어떤 회사들이냐면 잘 나가는 회사. 자, leading은 뜻이 뭐냐면 잘 나가는, 잘 나가는 회사, 잘 나가는 가수, 잘 나가는 선생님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육 다시 백십사 번 보면 냄새가 나지 않아? 냄새 안 맡아볼까? 냄새 나지 않아? 그러니까 자, 문제를 보면 이제 냄새가 나는 것이 선택지에서 부사가 들어가면 부사가 정답 높다고 했어. 높다고 했지. 절대적인 건 아니야. 자, 이 어떤 감사한 덕분에, 자, 굉장한 오랜 시간의 연습 덕분에, 연습 덕분에 그 어떤 팀은 뭘 할 수 있었냐면, 자, 자, be able to 동사 원형이야. be able to 동사 원형이야. 어, 그 어떤 회사의 제안서를 제출할 수 있었어. 보여줄 수 있었단 말이야. 이 자리에 아무것도 안 들어가도 돼. 그래, 정답 뭐니? 진짜 D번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오케이. 자, 육 다시 백십칠 번 갑니다. 이 어떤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무시하고 나면 이 어떤 에스컬레이터가, 자, be subject to라는 어구를 기억하다. 얘들 얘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대상이다 라고 해석할 때도 있어요. 자, 그럼 해석할게. 이 어떤 에스컬레이터는 어떤 대상이냐면 조사 대상입니다. 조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사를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근데 어떤 조사냐면, 자, 지금부터 보자. 시작. 정기적인, 시작. 정기적인, 시작. 정기적인. 그래서 루틴, 오케이? 정기적인 조사의 어떤 대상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육 다시 자, 백십팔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 <clears throat> 자, 명사 다음에 who가 나오면 다 같이 동그라미 괄호. 바쁘다는 바쁘다는 바쁘다라는 소년은 is 부자인 거야. 이 문장의 주어는 소년. 자, 또 여기 한 번 더 시작. who부터 busy까지. 오케이. 바쁘다는 소년들은 자, 아, 아, 자, 부자입니다. 그지? 자, 그럼 여기서 자, 꾸며주는데 여기 들어가는 게 어떤 게 들어가면 좋냐면 일단 여기는 all을 쓸 거예요. all 다음에 무조건 s 붙여야 돼. 그래서 all 다음에 s 붙였으니까 boys가 주어니까 여기에도 당연히 are를 쓰는 거야. 알겠지? 그런데 해석은 all, any, every가 다 똑같이 모든이라고 해석은 하지만 그렇지만 any랑 또 한 번 시작 every는 무조건 뒤에 s를 붙이면 안 돼. 해석은 똑같이 모든이야. 모든 소년들이라고 해석하는데 s는 붙이지 않는 거야. 그리고 boy를 궁극적인 주어로 보니까 동사는 is를 쓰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봤을 때 문제 푸는데 바로 탈락, 탈락, 탈락 시킬 거야. most 다음에 resident s가 없잖아. 탈락. those 다음에 무조건 s 붙여야 돼. 탈락. all 다음에 s 붙여야 돼. 탈락. 정답은 any, 오케이? 이 자리 물론 every 와도 될 거야. 한번 해보, 해석해보자. 자, 모든 모든 거주민. 자, 여기 여기는 거주민. who부터 동그라미 괄호. 버는 이 정도보다 덜 버는 일 년에 이런 거주민들은 어떤 자격이 신청할 자격이 있습니다. 이래 되는데 만약에 여기에서 s를 붙였다든지 여기서 be동사 are를 썼다든지 하면 all을 해도 될 겁니다. 이해했어요? 자, 요거 중요합니다. 자, 육 다시 백이십 번 갈게요. 이 어떤 파트너십은 전치사 플러스 명사 무시 무시 무시. 자, 이 어떤 파트너십은 앞으로 will 다음에 benefit 아마도 혜택이 있을 겁니다. 덕을 볼 겁니다. 이 자리에 아무것도 없어도 된다. 지금 정답은 다 같이 시작. 부사 전략적으로 아마 어, 이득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자, 육 다시 백이십이 번 가자. 자, 뭐 때문에 전치사 다음에 명사 찾아보자. 시작. 경제 상황 때문에, 경제 상황 때문에, 점점 안 좋아지는 경제 상황 때문에, 점점 안 좋아지는 경제 상황 때문에 회사가 어쩌면 결정을 stop하기로 고용하는 거를 직원들을 이렇게 할게요. 자, 육 다시 백이십삼 번 가자. 자, 나는 압니다. 동사 다음에 무조건 무의식적으로 직각괄호. 자, 나는 압니다. 직각괄호. 나는 안다. 파트 세븐은 명사다 무조건 동그라미 괄호 하자마자 what은 까버려. 자, 그러면 직각괄호 하고 나서 직각괄호 하는 동사를 찾았는데 여기서 안 볼게. 선택지가 이것밖에 없어. 근데 파트가 is 아마 이득이다 했는데 선생님 정답 which를 적을 거야. 진짜요? 음. 앞에 명사 선행사 없어도 which가 돼요? 음, 된다니까. 이때 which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어떤이라고 해석한다. 알겠지? 그러니까 최쌤은 알고 있어. 나는 알고 있어. 어떤 파트가 더 유리한지를, 오케이? 어떤 명사 이렇게 꾸며주면서 가능하고요.
나는 한다 파트 세븐은 그 파트 세븐을 말할 것 같으면 말해줄게. 그 파트 세븐은 뭐냐? which 어떻다? 굉장히 생각보다 시간 투자 효율성이 높습니다. 라는 거야. 그것도 벨벳 어떤 어, 주차 요원이 어, 이, 자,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직각관로. 뭐를 확신할 수 없었냐면 어떤 자동차가 어떤 자동차 이때 which는 어떤이라고 해석한다. 어떤 자동차가 속해져 있는지 얘 건지, 즉 어떤 자, 얘 거가 어떤 자동차인지를 잘 확신을 못했답니다. 다시 한번 확신할 수 없어서 잘 몰랐어. 어떤 자동차가 이 사람 것인지를 말이야. 그지? 요것도 중요합니다. 체크해 두세요. 자, 마지막 문제 세 개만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 음. 자, 어, 이 친구는 아마 받아들일 겁니다. 어떤 승진을 받아들일 겁니다. 어, 자, 근데 주어 동사 나오니까 얘는 접속사 자리일 거야. 그가 받는단다. 이십 퍼센트 월급 인상을, 그가 요청했던 월급 인상을 받는다면, 오로지 받는다면, 여기는 접속사 자리인 거야. 뒤에 주어 동사 있잖아. 그지? 그래서 부사 까고, 전치사 까고, 까고 정답은 only 오케이? 자, 육 다시 백이십육 번 갈게요. 자, 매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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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직원들이 이때 여기는 any가 와도 될 거야. 자, each가 와도 돼, 그지? 해석은 모든이야. 모든 직원들이 다 까버리고 모든 직원들이 뭐 한다? 시작. 겪는다 또는 받는다. 뭐를? 성과 평가를, 그지? 평가가 어울리네. 자, 육 다시 백이십팔 번 갈게. 이 어떤 회사의 어떤 이 어떤 가이드라는 어떤 체계 시스템이 아마 제공합니다. 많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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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찰력을, 그지? 그럼 이 통찰력을 꾸며주니까 어떤 통찰력인지 한번 볼까? 그렇지, 시작. 아마 도움이 되는 아마 통찰력, 그지? 부사 선생님은요, 부사 넣으면 부사보다는 도움되는 통찰력이 좀 더 낫잖아, 그지? 해석상 얘가 나오니까 정답 B번이라고 해서 형용사 부사가 선택지 다 있다고 해서 무조건 부사가 백 퍼센트가 아니라고 했어. 해석을 했을 때 부사가 또 어울리나 형용사가 어울리나인데 형용사가 어울리면 형용사를 정답을 하고요. 부사는 넣어서 안 맞을 뿐더러 이 자리에 아무것도 안 채워도 될 뿐더러 다 같이. 오케이? 자, 여기까지 써보자.